초보자 다육생활 배합토 만들기. 깍지 없는 다육생활이라고 했는데 말리면 깍지가 생긴다는 말을 많이 하세요. 예. 없는 이라기보다는 깍지가 덜한 다육생활.
제가 이렇게 뽑아서 다육이를 사와서 뽑아가지고 많이 말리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런 말씀 마세요. 말리면 깍지가 생겨. <laughs> 말리면 깍지가 생기는데 왜 자꾸 말리라고 해. 그리고 또 심어 놓은 상태에서 이런, 심어 놓은 상태에서 물을 오랫동안 제가 단수하세요 뭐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물을 안 주면 깍지가 생겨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거는 아마 환경도 많이 하겠지만은 우리 생각을 해보면은 노지에 있을 때는 깍지가 많이 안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많거나 그러면 깍지가 덜 생기는 거예요. 예. 근데 요 배합토에도 이 화분 안에 깍지가 생기는 것은 이 배합토가 가장 중요하죠. 어떤 배합토를 썼느냐에 따라서 이 깍지가 생기고 안 생기고, 그거는. 예.
깍지가 생기는 원인은 두 가지잖아요. 식물에 생길 때하고 뿌리에 생길 때, 이 두 가지인데, 뿌리에 생기는 거는 이 배합토를 어떤 거 쓰느냐에 따라서 이 깍지가 생기고 안 생기고예요. 뿌리에 깍지가 생길 때는 너무 이 배합토가 건조하면 어떻게 돼요? 뿌리에도 생겨요. 예, 그래서 저는 배합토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에 마사가 아닌 저곡토를 위에 뿌려줘요. 덜어는. 예. 위에서 뜨거워지면 밑에도 뜨거워지잖아요. 그리고 이 리토스가 대표적으로 뿌리에 깍지가 많이 생겨요. 예. 그래서 위에도 저도 요것도 더 건조해지지 않게 요거를 해주는 거죠. 근데 저거 뽑아서 말리기, 뽑아서 말렸다 심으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댓글에 말리면 깍지가 생겨요. 말리면 깍지가 생기죠. 근데 어떻게 말려야 되느냐. 이걸 너무 건조하게 말리면은 이 식물에서도, 위에 식물에서도 깍지가 생기잖아요. 그럼 오히려 이런 방법을 써보세요. 신문지를 깔아놓고 다육이를 놓고 밑에 약간 물을, 습도를 줘요. 그러면 깍지가 안 생겨요. 근데 실온에 그냥 통풍이 안 되는 곳에 그냥 말려. 그럼 깍지가 생기죠. 다육이는 선인장이에요. 선인장이라서 말려서 심어야지 잔뿌리가 많이 나와요. 예. 금방 통통해지는 거는 금방이잖아요. 그러니까 말려서 심어서 그 기존에 묵은 뿌리가 들어가는 거는 그 새 화분에는 새 뿌리를 받아야 돼요. 그거는.
그리고 제가 이 배합토 중에서 요 저곡토를 안 쓰면 내 다육만 손해 <laughs> 그런 말을 했는데, 그만큼 이 화분 속에 이 저곡토의 역할이 깍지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요거가 많이 좌우를 해요. 예, 제가 써보니까 이 저곡토라는 그거를 조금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은 역할을 생각을 하면은 요 깍지가 많이 생긴 분들은 요거가, 예, 꼭 중요하니까 꼭 넣어서 쓰시라고.
저곡토의 장점을 얘기하라고 한다면은 이 보수력과 알갱이처럼 되어 있어서 이 통기성, 보수력이 좋은데 통기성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이 배합토를 이것저것 만들어 봤는데 요렇게 해놓은 게 그 깍지, 뿌리에 깍지가 생기지 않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배합토를 이것저것 맨 처음에 많이 써봐요. 근데 한번 제가 하는 것도 한번 이렇게 저곡토, 녹소토 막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사시면 돼요. 이렇게 필요한 만큼 또 내가 더 추가해서 넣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녹소토, 저곡토 저는 거의 같은 비율로 넣죠. 녹소토는 마사 역할을 하는데 가벼운 화산흙이에요. 녹소토, 저곡토는 같은 비율로 넣고, 저곡토는 제가 좋아해, 좀 이게 저도 하우스에서 키우는 거니까, 예, 좀 저곡토는 좀 녹소토보다는 하나를 더 추가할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보수력이 있고 통기성도 알갱이가 통기성도 좋고, 또 이 지렁이 보면은 알갱이가 되어 있어서 나중에는 이게 흙에 다 빠져나갈 수도 있죠. 예. 그래서 그땐 더 추가해서 또 분갈이 하셔도 되고, 또 재활용도 가능한 흙이에요. 그리고 야외에서나 노지에서 키우실 때는 피트모스가 너무 마르는 역할을 방지해줘요. 너무 빨리 이렇게 말라버리는 역할. 예, 그래서 피트모스는 퇴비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피트모스 조금 섞어 한 2개 정도, 지렁이 보면은 하나 정도 이렇게 섞으셔서 배합토를 한번 만들어서 써보면, 자꾸 만들어서 써보면은 나의 환경에 맞는 거를 알게 돼요. 예, 심어보고 만들어보고 해야지 자꾸 잘 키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곡토가 너무 건조해지는 거를 막기 때문에 깍지가 덜 생겨요. 예. 그래서 한번 넣어보셔서 써보시는 것도 예, 이렇게 저렇게 자꾸 해보세요. 그러면은 잘 키우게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가 금요일날 한정 세일을 했는데 몇 세트가 남아가지고 요거 조금 더 보여드리고, 필요하신 분들, 가을에 분갈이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요게 디자인 사이즈는 같은데 디자인은 똑같이 만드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디자인이 조금 틀린 게 나갈 수도 있어요. 예, 사이즈는 같으니까 우리 화분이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고 많이 틀리진 않아요. 이것도 이런 디자인 만들고 조금 다른 디자인도 만들고 같은 것도 나갈 수 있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자 중자 필요하신 분들은 사놨다가 8월 중순서부터 이제 뽑아서 준비하셔서 가을에 8월 한 말 정도는 뽑아놨다가 9월 정도에서 이제 물 주고 그러면 딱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소자 중자 다양한 사이즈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맞는 거 심으시면 되고, 베란다에서는 너무 크게 큰 분이 필요 없으니까 중자도 조금 들어가 있고 소자도 들어가 있고 해서 이렇게 그런 세트예요. 9개가 보통 8개를 하는데, 예, 2개 이제 여름이라 더 2개를 해서 10종이에요. 예, 기회 되시면 마련해 놓으셨다가 분갈이 할 때 쓰시면 되고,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뭐 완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예, 그러니까 8cm 정도 다 된다고 얘기하면 되고 7, 8cm 정도 다 되는 걸로 예, 그렇게 했는데 조금 뭐 이렇게 쪼물쪼물하면 조금 줄어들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편한 거를 이제 많이 생각하니까 그게 이제 다 심을 수 있는 정도다 생각하면 돼요. 조금 더 주문을 내면 조금 두꺼워야 되고, 또 디자인을 좀 심플하게 하려면 조금 더 얇아야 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약간 차이는 있을 거예요.